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건설로봇
아, 이걸 못 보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같이 지켜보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연구 완료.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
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특급 배달 간다.
탐사 준비 완료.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안녕들 하신가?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난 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건설로봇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요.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지원 바란다.
부속 건물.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건설로봇.
골리앗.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나와라, 벌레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지원 바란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골리앗 가도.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전투투와 배치 준비.
글래빅이 함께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왔다.
지원 바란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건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지원 바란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불지옥에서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시스템 가동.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무엇도 나를 막지 못한다.
시작!